네, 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생램프입니다. 자, 나스닥 출발합니다. 개장 흐름 보도록 할게요. 보합권이네요. 나스닥 플러스 0.2, SM 플러스 0.1 보합권 흐름입니다. 가능성 오늘 변동성이 별로 크지는 않을 것 같네요. 오늘도 조용히 움직일 것 같습니다. 밴드권 내에서의 변곡매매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정은 나왔으나 빠르게 돌리는 모습이고 다시 이제 올라섰죠. 다시 제자리 왔습니다. 제자리 원위치 왔습니다. 보합권에서 등락이 나올 것 같은데 보합권 등락 혼조세 양상을 좀 보일 가능성이 있어서 단기 흐름에 좀 빨리빨리 따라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개장하고 나서 보합까지 밀리네요. 파란 존 침체권 브레이크 잡히는지 볼게요.
M7 기업들도 팔란티어는 실적이 좋게 나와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나머지 M7은 보합권에서 조용합니다. 뚜렷한 방향성은 아직 없습니다. 내려간다고 지금 하락 추세가 아닙니다. 어디서 브레이크가 잡혀서 바닥을 형성하는지 일단 이제 브레이크 잡혔죠. 조금만 더 볼게요. 두 바닥 찍는 거 보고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매수는 아직 외바닥이라서 다시 깨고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닥이 아직은 열려있다. 오늘은 보합권 등락이 일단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바닥 찍고 bouunding 되는 모습이라서 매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두 바닥 찍고 bouunding 되는 모습이라서 저점 기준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저점 깨면 바로 날릴게요. 반등 나오면은 뭐 소폭 한 10포인트 내외 파란 존 반등 구역 적당히 먹고 나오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반등 투바닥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죠. 너무 빨리 팔았나? 파란 존 경계선 라인, 파란 존 경계선 라인까지 반등 나왔습니다. 다시 원위치 350 try 하는지 볼게요. 다시 바닥 다지로 가는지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침체 변곡에서 하단 변곡에서 매수 들어가고 과열 상단 변곡에서 매도 들어가는 플레이가 유리해 보입니다. 중기 침체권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
다시 원위치로 올라갈지 일단 바닥 테스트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바닥이 완전 닫힌 흐름은 아닙니다. 바닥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지금 찍은 23,300 라인 대 초반대 열릴 수 있습니다. 아래로. 보합권 지금 보합이라서 0.07 뭐 이렇죠. 마이너스 0.3까지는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 좀 빠지는 흐름이네요. 네, 저점 테스트. 저점 이탈하면은 따라가 볼게요. 저점 이탈하면 매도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지하면은 뭐 지지되는 거 보고 이제 매수 들어가는 거고, 깨지면은 매도 짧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 테스트 3, 작은 3가 나왔네요. 세 번째 터치 지켜봅니다. 특별한 이슈 스케줄도 없고 이슈도 없는 시장이라 트럼프의 돌발 변수 뉴스, 돌발적인 뉴스로 변동성이 커지지 않는 이상 시장은 좀 계속 와리가리 치면서 보합권대를 유지할 것 같다. 지금 특별한 스케줄은 없습니다. 일정은 없습니다. 채권, 뭐 새벽에 채권 입찰, 채권 이슈 같은 게 스케줄은 잡혀 있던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 크게. 3년 국채 2시 입찰, 새벽 5시에 트럼프 행정명령 서명, 5시 15분에 AMD 실적 발표. 그러니까 지금은 좀 조용하겠죠. 짤짤이 한두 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닥을 지키려고 노력하는데 깨지면은 쫓아가고, 지지하면은 뭐 짧게 매수 한번 공략하면 되겠죠. 파란 쪽 경계선 라인 돌파 자리, 파란 쪽 돌파 시도, 돌파되면은 매수 들어가 볼게요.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살짝 돌파하는 모습이라서 350까지 열어두고 보겠습니다. 350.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짧게 먹고 먹티. 350까지 왔네요, 거의. 여기 돌파, 파란 존 돌파 자리. 네, 돌파 자리에서 돌파하는 모습이라서 다시 원위치죠. 내려왔던 만큼 다시 올라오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단기 급락했던 자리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자리. 크게 뭐 의미는 없습니다. 움직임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밴드권 내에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네, 성투하십시오. 네, 빠르게 물러갑니다. 방향성 없습니다. 네, 비추세 구간에서의 변곡매매, 과열에서 매도, 침체에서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